ETRI 뉴스입니다. 내 기분과 취향에 따라 음악을 검색하고 감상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지난 11월 16일 ETRI는 사람이 느끼고 반응하는 감정별로 음악을 분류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감정에 따라 음악을 검색하고 추천할 수 있는 감성 기반 뮤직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뮤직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사용자가 듣고자 하는 곡명과 가수명을 모르더라도 본인의 감정 상태와 취향에 따라 다양한 음악을 검색하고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또 특정 음악을 들으면서 그와 유사한 선율의 음악을 검색하거나 하이라이트 구간만을 미리 들을 수 있는 편의 기능도 제공됩니다. ETRI는 이번 기술이 국내 음악 콘텐츠 산업을 활성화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특히 저작권 음악 콘텐츠의 합법적인 소비 유도 및 이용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뮤직 내비게이션 기술은 한국인의 정서에 맞는 그 감정 분류 모델을 개발을 해서 저희가 자주 듣는 음악을 저희 감정 모델에 매핑을 하면 저희가 친숙하게 어떤 노래, 그러니까 신나는 노래를 듣고 싶다라고 하면 신나는 노래를 추천해주는 어떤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은 음악을 쉽게 접하게 할 수도 있고, 혹은 음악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 즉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부분만 또 따로 청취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복합적인 감정 형용사, 그러니까 뭐 신나면서 편안한 노래 이렇게 선택을 하면 그런 노래들을 추천해주는 그런 기술.
한편 뮤직 내비게이션 기술은 문화체육관광부 지원 DRM 비적용 환경에서의 콘텐츠 보호 유통 기술 개발의 연구 성과로 ETRI는 이번 뮤직 내비게이션 기술뿐만 아니라 앞으로 저작권 음악 콘텐츠의 이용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